자, 우리는 그 대구에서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됐니?
네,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네, 삼십 분 됐습니다. 어, 특히 이제 동화사를 갔다가 내려와서 이제 곤드레 밥이 있는 곳에 가서 맛있게 먹었는데요. 자, 충전.
네.
소감이 어때요?
어, 아, 아, <laughs> 네.
그쪽 보고 앞만 보고 얘기하면 됩니다.
지금 사실, 어, 전에, 전에 무주에 이어서 이번에도 상당히 좀, 어, 도움이 됐어요.
음.
사실 회원들도 그렇게 많이 올 줄도 몰랐거든요.
네.
사실 맨 처음에는 한 열 명 내외 정도였는데 막상 그날 저녁에 그 김광석 거리 그 술집에서는 어, 스무 명 정도가 오셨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좀 <laughs> 사실 기수가 이십삼 기 뭐 이렇게 따로 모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모여서 그렇게 수다를 떨고 경매 얘기를 하면서 또 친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참, 아, 이게 협-, 협회가 원래 이런 곳이구나.
네. 음.
그리고 항상 교육생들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런 거는 사실 항상 열려 있거든요. 선후배 관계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는 항상 어디 가지 마시고 협회에 계속 남아 있으시면 충분히, 어, 재산 그 형성하는 데 있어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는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laughs> 네.
음.
근데 어제와 다르게 날씨가 어제는 그렇게 좀 덥지는 않은 날씨였는데 오늘은 하루, 하루 딱 지났는데 역시 대구답게 <laughs> 어, 예, 뜨거워집니다.
음. 바로 뜨거워지네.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 네.
우리는 이제 비 올 때 왔다가 선선할 때 등산하고 뜨거울 때 떠난다.
네. 네. <laughs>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맨날 이렇게만 살면 진짜 여한이 없는데 <laughs> 꼭 그렇지만 않겠죠, 여러분.
아, 아, 네.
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인사는 대구에 오신 분들, 우리 회원님들한테.
네. 아, 정말, 어, 좀 챙겨주시고 회원분들이 이제 좀 대접방, 대접받고 간다는 느낌이 좀 커서, 아, 저도 이제 참 즐겁고, 다음에, 어, 그, 사실 스파레쥬 그 백 퍼센트 프리 데이 때 십육 일 날, 그때 오시는 분 계시면 또 인사드리고, 좀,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흠.
그래서, 어, 오시는 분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laughs> 네.
음.
아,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강의사
아, 안녕하세요.
맨날 안녕하세요. 자,
네. 아, 협회에 있는, 있은 지 뭐 오 년, 육 년 동안 이제 많은 걸 봐왔지만, 쌓인 스트레스도, 마- 스트레스도 많았었거든요.
어, 어허, 오케이,
실망감도 많았었는데, 이번에 일 박 이 일 대구 내려와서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스트레스, 나쁜 마음, 미웠던 모- 그런 마음도 다 힐링이 되었어요.
어허, 어, 어허, 음,
내 과거에 미웠던 마음도 다 벗어 던질 수 있는 정말 행복한 대구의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네. 특별히 이제 기억에 남는 장소는 뭐예요?
어, 저는 지금 이제 모든 게 기억에 남는데, 어제 그, 우리 이제 그 저녁에 호프 한 잔 먹으면서 그 막 웃고 떠들었던 그 모습들 행복하고, 그 다음에 같이 여럿이서 손잡고 뭐, 어, 뭐야, 오손도손 그 김광석 거리를 걸으면서 막 담소 나누던 그 모습을 뒤에서도 바라보는데 행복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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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에서 막 두세 명씩 줄 서서 갈 때, 어,
네네. 예, 네. 그래서 거기에서도 뭐 자기들끼리만, 끼- 뭐 기수들끼리만 모여 있는 게 아니고, 뭐 선배, 후배, 뭐 지금 새로운 수업도 진행하지 않는 기수들도 같이 어울려가지고 서로 막 인사 나누면서 뭐 공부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하면 좋다는 이야기, 뭐 협회만 믿고 가라는 이야기, 뭐 이런 얘기 나누면서 하고 또 어떤 그 격의 없이 지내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음,
음, 그리고 어, 우리 대구 분들 정말 친절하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어, 정- 네.
정확히는 이제 대구 경북이죠.
네네. 해주시고, 그 다음에 대구의 음식이 이렇게 맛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좀, 좀 전에 먹었던 점심에 곤드레밥도 맛있었고, 그죠? 어, 거기에 좀 배가 터지도록.
음,
아, 진짜 일 박 이 일이 정말 정말 행복한, 정말 행복한 일 박 이 일이었습니다. 네.
네, 됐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음, 대표님은 어떠셨어요?
아, 저야 좋았죠. 특히, 이제 놀러 다니는 기분이거든요. 일박 이 일은.
음,
정말로 놀았지. 그때 금산에서 그 튀김, 어, 그 다음에 무주에서의 덕유산 정상, 그 다음에 이제 대구의, 어, 어저께 그 술집 주점, 거기에서, 어, 이제 막 차 대려고 할 때 중원 씨가 와가지고 갑자기 주인 행세하면서 다니는 모습.
진짜 놀았어. 인삼튀김. 음,
네.
음.
<laughs> 어, 걸음걸이가 완전히 자신감이에요.
아, 걸음걸이가 여기 다 내 땅이야, 여기가. <laughs> 네, 다 내 땅.
어, 그렇지. 다, 다 내 땅이야라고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어, 그런 모습들. 그래서, 아, 이게 그 가정 방문을 이제는 해야 되겠다.
진짜 해야
음,
이제 지역
되겠다.
맞아요.
방문이 아니고 이제는 맨투맨 가정 방문.
진짜 가자.
자, 일박 이일 코너를 발전시키는 맨투맨 가정 방문을 해서 우리 왜 자연인 코너처럼 그 사람하고 하는 일박 이일 놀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어울리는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
그렇죠.
정말 속내를 다 알 수 있고 서로가 가까워지는.
아, 그렇지. 그래서 일 호 가정 방문에 중원 씨를, 아니면 이제 그 회원들을 차트로 뺑돌이 주택복권처럼 돌려가지고 여기서 화살을 쏴가지고 마-, 맞잖아.
음. 아, 없는 네.
당첨자 집으로 가는 거야.
음,
어때?
획기적이지.
네.
그런, 그런 것도 우리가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밖에가 뜨겁다 지금 이제는.
네, 햇빛이, 아, 어제와 다르게 진짜, <laughs> 어, 뜨겁습니다.
음, 음, 자,
시원할 때 잘 내려오고 따뜻할 때 딱 떠나고.
음,
최고대 최고.
어.
어, 이 행, 행복한 어떤 그 기운이 금년 말까지 아니면 행오버조스가 빨리 좀 돼서 돈이 좀 내가 주머니에 행오버조스 때문에 빠방 하면은 뭐 이- 그치 요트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한 그 모여서 뭐 한번 간다든가 뭐 그런 거를 하고 싶은데 내 통으로는.
네. 베풀고 모여. 어. 선상 파티도 좀 하고.
아니면 아 우리 그 대구 물건 보기로 했었는데
음.
아,
만약에 오- 설득해서 다음번 매물 나왔을 때 된다 그러면 한번 다시 내려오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그 지분경매 입찰 거는 우리가 조사를 더 해가지고,
아, 네, 음,
네.
어, 그때 한번 다시 재공지를 하든가 몇 명 오십만 원이든 백만 원을 할 건지 아니면 이제 우리만 할 건지.
네, 음,
어, 어제 공매에 올려드렸던 물건도 괜찮았었죠, 사실은. 어, 이런 거를 미리 발견했으면 일 등이 일억 칠천대 낙찰됐으니까 시세가 이억 오백 천이라면 한 이, 삼천 그냥 먹는 거였거든요. 예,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하고 당-, 바로 급매로 날려도 되는 물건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서울로 올라갑니다. 자, 쭉, 자, 여러분 그 많이 그 수고하셨고요. 어, 일박 이일 동안 환영해 주신 우리 대구 경북 회원님들께 다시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뵐게요. 박수 한번 쳐요. 충전아 운전대는 잡아야지.
아, <laughs> 정말 행복했습니다.
<laughs> 네.
정말 즐거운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네, 네.